카니발 살 필요 있을까요? 현대차 미친 가격 미니밴 등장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카니발 안 사고도 되는 시대가 왔다고요? 2294만원짜리 현대차 미니밴이 나왔대요. 진짜예요. 2294만원. 중고차도 이 가격 안 나오는 거 아시죠? 근데 이게 그냥 싸기만 한 차가 아니래요. 현대차가 작정하고 만든 패밀리 끝판왕이랍니다. 6, 7인승의 슬라이딩 도어, 하이 루프라 키 큰 분들도 여유 있고요. 심지어 안전사양도 현대 스마트센스 탑재. 그럼 궁금하죠. 왜 이렇게 싸게 나왔을까? 현대가 돈 벌 생각 없는 건 아닐 텐데. 카니발 3,300만 원부터 시작. 현대 미니밴 2,294만 원부터 무려 1,000만 원 차이. 실화냐고요. 아빠들 입장에선 이거 사면 사모님 눈치 안 봐도 돼요. 차도 사고 명절 선물도 사고 여행도 가고. 이제는 브랜드보다 가치를 따질 때예요. 특히 60대 분들. 이 차 하나면 출퇴근, 캠핑, 손주 픽업까지 오케이. 당신의 다음 차는 진짜 필요한 걸 골라야 할 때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